안녕하세요, 단테리움입니다. 저 이번에 저희 그 팬더 big ear guppy가 이제 새끼를 좀 많이 낳았어요. 계속 나가지고 좀 이제 치어들도 많아지고 이제 준성어랑 유어도 많아졌어요. 이제 그런데 이제 새끼를 잘 낳다 보니까 이제 와이프가 이제 선별이 안 된 애들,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는 이제 수컷이 그 암컷 쫓아다니는 거를 되게 막 꼴보기 싫어하더라고요. 뭐 쟤는 뭐 밥 먹고선 그 생각밖에 없냐 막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 샀어요. 자, 보이시죠? <laughs> 어항이랑 어항 두 개랑 또 rack이랑 뭐 여과기랑 뭐 이것저것 샀어요. 그래서 아무튼 지금 다 준비를 해놨고, 그래갖고 뭐 로켓 배송으로 시키고 <laughs> 그래갖고 오늘 이제 다 받아놓은 거예요. 좀 많이 사갖고 방이 좁으니까 여기서 이제 조립하고 뭐 대충 세팅해갖고 방에다 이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좀 <laughs> 무섭긴 한데 요새 너무 많이 사갖고 아무튼 우선 세팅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어항 세팅을 다 끝냈고요. 그러니까 뭐 오늘 그 찍으려고 했던 내용은 저 스피드렉이에요. 스피드렉. 제가 지금 스피드렉으로 이제 축양장을 대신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스피드렉으로 하나를 또 드렸어요. 이게 진짜 가성비가 엄청 좋거든요. 이거 하나에 한 3만원? 3만원 정도 하나? 그 정도 해요. 그 정도 하는데, 이걸 진짜 맨 처음에 할 때는 저렴해서 드리긴 했는데, 그때 이제 알아볼 때는 이제 뭐 의견이 되게 막 분분했어요. 이거는 이 뭐 스피드렉, 고릴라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이제 축양장으로 쓰기에는 좀 이제 불안하다. 이게 버텨줄지 뭐 그런 게 의문이다, 그런 말씀들이 많아갖고 저도 이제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 드린 게 저거예요. 저 뒤에 있는 거. 저기 이자 소폭짜리거든요. 이자 소폭짜리에 저거는 한 900인가? 높이가 그래요. 그래서 저걸로 했었는데, 근데 저걸로 하는데 뭐 괜찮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지? 원목 축양장 같은 거 그런 거보다 당연히 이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미감만 포기를 하면은 진짜 가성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한 동이라고 얘기할게요. 이렇게 한 동. 지금 이게 이 한 동을 하는데 제가 이제 세팅한 비용이 30배럭 2개 한 7만원, 7만원에 요거 3만원, 10만원, 여과기랑 뭐 조명 뭐 대충 이거 다 해갖고 한 15만원 정도? 그 정도가 들어요. 근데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, 얘네가 이제 이걸 버텨주냐, 그게 중요한 건데, 저는 그러니까 저거 맨 처음에 산 게 지금 한 1년 반 정도 됐어요. 1년 반 정도 됐는데 뭐 전혀 무리가 없더라고요. 뭐 저거는 근데 사이즈가 틀린데 저거는 이제 이자 소폭이니까 60에 30, 60에 30짜리 뭐 전혀 이상 없이 잘 버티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자 광폭 사이즈예요. 60에 45, 60에 45에 높이는 이게 60. 원래는 거기서 60으로 나오는 게 없는데 사이즈 조절은 가능하더라고요. 여기 밑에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2단짜리인데 이 판을 이 밑에 깔아주는 요 판을 하나를 더 제가 이 위로 올렸어요. 어차피 밑에는 사용할 일,
여보, 뭐하냐 또?
오늘 벌써 왔어?
뭐 또 세계적인 슈퍼스타인 척
<laughs> 뭐?
뭐야 이거?
자기가 뭘 이거 선별해 주려며.
여기도 다
물고기 분리해 주려며.
언제 사? 여기 다이 어디 갔어? 여기 있던 거.
그 밖에
뭐야 이게?
뭐 이거 늘린 거지 뭐. 새끼 분리해주고.
언제 언제 샀어?
오늘 했지. 아니 뭐 늘려주려며. 아니 저거 애들 선별해주려며. <laughs> 아, 왜 이래?
누가 보면 100만 명 유튜버 납쳤어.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100만 명이 아니고
다 갖다 키워, 다 갖다 입양도, 입양 공룡도 키워, 공룡도.
이거는 자기가 하래며. 자기가 선별해주래며.
선별해주래. 내가 누가 어항사라 그랬어? 여기 이런 조그마한 데다가 넣으라고 했지.
아, 그럼 그 말이었어?
뭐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쭈그리고 앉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또.
<laughs> 나가, 나가. 나가라고 이제. 아, 이거 해야 돼. 빨리 review 해야 돼, review.
아휴, 밥이나 먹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같이.
나가.
다니왜 아직 집에 있어?
뭐? 나가. 아직 갑자기 들어와갖고 어디까지 얘기했지? 아, 전 이거를 판을 두 개로 지금 나눠.
나 궁금한데 어항 하나에 한 마리씩 넣으려고 <laughs> 어항 늘리는 거야?
<laughs> 안 보이냐? 눈이 있으면 봐. 아, 좀 많이 늘어나니까 한 거지.
용돈을 끊어야겠다. 자기는.
나가라고, 나가.
뭐 맨날 나가야.
나가, 나가.
카메라 앞에서 또 깜짝하지 마.
<laughs> 나가.
진짜 봐줬다.
알았으니까 나가. 아, 진짜. <laughs> 아니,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이 판을 아래 있는 걸 위로 올려갖고 지금 두 겹으로 쓰고 있어요. 두 겹으로 쓰고 있는데, 여기 이제 스피드렉 거기를 보면은 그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단당 하중이 한 120kg? 그 정도는 이제 커버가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. 좀 고민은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저거야 두자 소폭은 해봐야 뭐 한 70몇 킬로? 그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자 강폭은, 아, 이자 강폭이래. 이 30배럭 두 개는 배럭 하나당 한 60kg 정도 되니까 두 개 하면은 120kg란 말이에요. 이제 120kg를 견디기에 좀 이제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 해서
혹시 어항 사고 내 신발은 안 샀어?
샀어. 아직 안 온 거야.
누가 보면 100만 명 유튜버
<laughs> 100만 명 되기만 해봐라. 나가.
되겠냐?
그러니까 좀 약간 며칠 동안은 좀 약간 마음을 좀 졸였어요. 이게 무너져갖고 이제 물난리 나오고 그러면은 진짜 뭐 물생활이고 뭐고 이제 끝장이니까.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저는 그리고 여기에 원래 무슨 중간에 뭐 보강대 같은 거 이제 추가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그 하중을 늘리려고. 근데 그 제가 선택했던 페이지에는 없었어 갖고 못한 건데 있었으면 했을 텐데 그거를 하면은 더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그거 없이 그냥 아예 기본이에요. 생 기본. 기본이고 대신 다리가 길면은 좀 그렇겠죠? 높이가 길면은 좀 하중을 견디기가 좀 힘들겠죠? 이 끝에를 다 맞춰야 돼요. 이 남는 부분 없이 뭐 이걸 해갖고 이자강폭 사이즈를 사갖고 가운데다가 그냥 배럭을 하나를 놔둔다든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무게중심이 가운데로 쏠려갖고 안 되고 이렇게 딱 내 모서리에 정확히 위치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다리 쪽으로 이제 힘을 받는 거라 뭐 큰 문제가 없어요. 제가 사용해보니까.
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거 보고서 뭐 몇 분이 이거 스피드렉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셔갖고 한번 이제 리뷰를 해본 거고요. 그러니까 뭐 좀 여유 되고 주변에서 이런 걸 막 사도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, 그렇지 않고 저처럼 좀 약간 힘들게 물생활 하시고 하면은 완전 강추예요. 아무튼 뭐 부족하지만 제 리뷰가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